LJ가 개발하여 세계에서 처음으로 발표한 Multi-Layer Dissection Technique, 다층 박리 수술 기법은 근본적으로 진피의 턱짐 현상을 완벽하게 해결한 수술 기법으로 귀두의 테두리 아래까지 삽입한 진피를 정확히 위치시켜 매우 결과가 자연스럽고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 수술 기법은 필수적인 수술 기법이지만 아직 제대로 시행하는 병원이 LJ 외에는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LJ 비뇨기과는 18년간 음경 확대 수술, 조루 수술만을 중점적으로 시행하였고 다른 마이너 남성 수술들은 아예 시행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음경 확대, 조루 수술에만 전문화되어 있고 이 수술만을 시행하는 병원이므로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어 철저한 프라이버시가 보장됩니다. 이런 만족도 높은 수술의 결과는 수술받은 분들이 직접 작성한 800편 이상의 성공 후기가 이를 증명합니다. 음경 뿌리 부분의 절개는 필수입니다. 이 절개법을 시행할 때 LJ가 개발한 LJ 리트랙터라는 의료기기를 적용하여야만 절개를 최소화할 수 있고 수술 시야가 최적화되어 안전하고도 효과적인 수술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음경 뿌리 절개는 발기 시 당김이 거의 없고 진피의 감염을 철저하게 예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포경수술 절개는 상처 벌어짐, 진피 감염의 위험성이 커서 음경 확대술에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LJ 비뇨기과의 이주형, 장수현 원장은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신촌 세브란스 병원 비뇨기과 전문의를 수료하였습니다. 이후 지난 18년간 LJ 비뇨기과를 운영하면서 3M 음경 확대와 추가 진피 조루 수술에 관한 50차례 이상의 국제학회 발표 경력을 쌓아왔습니다. 세계 성기능학회, 유럽 성기능학회, 아태 성기능학회, 세계 성학회, 세계 남성학회, 유럽 성학회, 북미 성기능학회, 미국 비뇨기과 학회 등 세계적인 권위의 학회를 망라하여 LJ 의료진은 전문가들로부터 인정받아왔습니다. LJ 비뇨기과 저장 진피 3M 확대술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외모적으로나 촉감적으로 결과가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두 번째, 안전한 범위 안에서 최대의 확대 효과를 내고 평생 동안 확대 효과는 유지됩니다. 세 번째, 발기 시의 강직도가 단단하여 성기능적으로 매우 우수합니다. 네 번째, 함몰 음경을 확실히 해결하여 외모적으로 자신감이 높아집니다. 다섯 번째, 다층 박리 기법이라는 LJ 의료진이 세계 최초로 발표한 수술 기법으로 턱짐 현상을 완벽하게 해결했습니다. LJ는 3M 확대, 조루치료 관련 해외 국제학회에 50차례 이상 발표하였고 심사위원들로부터 호평받았습니다. 권위 있는 국제학회의 세계적인 전문가들로 구성된 학술위원들의 검증을 거쳤고 유럽 성기능학회에서는 최우수 수술 발표상을 수상하여 국내 남성 비뇨기과를 통틀어 유례없는 경력과 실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0번째를 살펴보겠습니다. 유럽 성기능학회 ESSM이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개최되었고 여기서 LJ비뇨기과 의료진은 조루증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과 이에 대한 치료 방법 그리고 조루수술법을 발표하여 호평받았습니다. LJ비뇨기과의 추가 진피 조루수술의 기본 바탕이 되는 중요한 발표 내용으로 인정받았습니다. LJ비뇨기과의 윤상인대 차단과 다층 봉합 길이 연장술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길이 연장 효과가 탁월합니다. 따라서 함몰 음경 교정 및 복합 확대 수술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절대적으로 안전한 길이 연장술로 부작용 걱정이 없습니다. 세 번째로 30여 차례 이상 해외 국제학회 검증 과정을 거친 세계적인 전문가들로부터 호평받은 수술기법입니다.